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함께 인사하길 바랍니다. 끝까지 승리합시다.
끝까지 승리합시다.
예, 기도하여 응답 받읍시다.
기도하여 응답받읍시다.
예, 오늘은 요한복음 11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상식을 버려야 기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보면 세상에서 되게 똑똑하게 살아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는 신앙의 영역에서는 힘을 발휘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되게 유능하고 되게 능력이 있는데 신앙에 있어서는 되게 무능한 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으로 살지 못하고 무능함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종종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자연에는 자연 법칙이 있듯이 하나님 나라에도 하나님의 법칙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요, 바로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아주 아주 분명한 법칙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믿음의 법칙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것은 다 뭘로 받을 수 있냐면 믿음으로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 뭘로 받죠? 공부로 받는 거 아니죠. 이거 다 믿음으로 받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도 마찬가지죠. 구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구원자로 믿는 그 믿음으로 받게 되는 것이죠. 은혜도 마찬가지고요. 은사도 마찬가지고 열매, 능력, 회복, 부흥, 기도 응답과 치유, 그 모든 거 다 뭐로 받는 거냐면 다 믿음으로 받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기적도 우리가 이제 기적에 대해서 계속 살피고 있는데 기적도 오직 뭐 할 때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믿을 때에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예수님께서 그 무덤가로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셔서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이냐면요, 신앙, 믿음을 요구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25절, 26절 한번 읽어볼까요? 25절, 26절, 그 유명한 말씀이니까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매. 무릇 살아서 나를 뭐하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부활의 주님이시라는 것이죠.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는 권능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믿느냐는 거예요. 믿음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 있을 때에 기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무엇으로 죽은 나사로 오라버니를 살릴 수 있느냐는 거예요. 지식이 많다고 살릴 수 있나요?
생물학적인 이런 거 지식 가지고 살릴 수 있어요? 그거 아니죠. 학위가 많다고 살릴 수 있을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억만금이 있다고 그거 어디에 한다고 그거 살릴 수 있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선행한다고 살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구제로 살릴 수도 있는 게 아니라 오직 뭐로만 살릴 수 있습니까? 믿음으로만 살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엄청 중요한 게 믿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4장 17절인데요. 이렇게 말해요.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가 믿은 바 죽은 자를 살리시며, 부활신앙이죠. 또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다. 이건 창조신앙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활신앙, 창조신앙 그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열심히 1만 시간, 1만 시간의 법칙 있잖아요. 열심히 1만 시간 일하는 것보다 더 위대한 게 뭐냐면 단 1분이라도 믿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이게 훨씬 더 위대한 일이라는 거예요. 한 학기 1년 열심히 공부하는 것보다 더 위대한 게 뭐냐면 단 한순간이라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 이게 훨씬 더 위대한 일이 된다는 거예요. 일평생을 선행하면서 사는 것보다 더 위대한 일이 뭐냐면은요, 하나님께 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 이게 훨씬 더 위대한 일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설 수 있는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진짜 바보가 뭐냐? 믿음 없이 일만 죽어라고 하는 사람이 진짜 바보 같은 인생이에요. 믿음 없이 일만 죽어라고 하는 인생. 기도 없이 죽어라고 공부만 하는 학생들 되게 미련한 거예요. 기도하면서 공부해야죠. 믿음과 상관없이 믿음 없이 그냥 착하게만 사는 사람, 이건 진짜 바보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믿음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성도가 가장 훌륭한 성도입니까? 봉사 많이 한 성도 귀하죠. 헌금 많이 한 성도 귀하죠. 근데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진짜 훌륭한 성도는요, 잘 믿는 성도, 하나님 말씀 진짜 잘 믿는 성도가 가장 훌륭하고 가장 위대한 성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설교가 제일 좋은 설교죠? 성경 배경 지식 막 그런 거 늘어놓는 설교, 그거 별로 아닌 것 같아요. 듣고 나서 뭐 하라는 거야? 이런 생각 들잖아요. 원어풀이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교리 설교도 아닌 것 같아요. 잘 믿게 하는 설교가 제일 좋은 설교인 것 같아요. 설교 들을 때, 야, 믿어야겠구나, 기도해야겠구나, 이 마음 들게 설교한다면 이게 정말 가장 좋은 설교가 된다는 거예요. 교회, 어떤 교회가 가장 좋은 공동체죠? 좋은 교회죠? 희생의 공동체, 그거 아니에요. 사역 공동체, 그것도 아니에요. 교제 공동체, 나눔의 공동체 많이 말할 수 있지만 그런 것도 다 좋지만 더 중요하고 본질적인 게 뭐냐면 교회는 믿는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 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믿는 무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두 번째 메시지가 뭐냐면, 그러면 온전한 믿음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는 거예요. 온전한 믿음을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믿음의 장애물이 되는 것들을 제거하라라고 하는 것이죠. 잘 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뭘 버려야 되냐면 이런 것들입니다. 상식, 경험, 합리성. 이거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되게 장애 요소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마르다의 문제가 뭐였냐면요, 상식과 경험과 합리성, 이거 못 버린 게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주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에 오셔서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냐면 23절입니다. 이게 주님의 첫 번째 말씀이었어요. 23절 한번 보겠습니다. 23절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여러분, 주님에게 말씀하시면 뭐 해야 돼요? 우리는 믿어야죠. 믿어야죠. 근데 믿어지지 않으면 여러분, 믿음 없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간구라도 해야죠. 근데 마르다가 지금 뭐라고 말합니까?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아나이다. 이렇게 말해요. 또 예수께서 39절에 돌을 옮겨놔라. 이제 예수님이 살리실 거니까 돌을 옮겨놔라라고 말씀하시고, 그때 마르다가 또 뭐라고 말하죠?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으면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믿고 있어요? 안 믿고 있어요? 안 믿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자기 상식, 자기 생각, 자기 경험, 합리성, 이거 여전히 못 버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믿음을 다 가로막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의 일을 하면서도 왜 능력 있게 감당하지 못하냐면 상식으로 일하기 때문이에요. 경험으로 일하기 때문이에요. 합리성 가지고 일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이 리더가 되면 교회의 교회됨을 다 상실해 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는 믿음으로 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젠가 제가 교육 파트 사역을 하는데 중고등부 파트를 맡았어요. 그래서요, 뭐 이렇게 하여튼 잘 어려운 일들 이렇게 한번 어떻게 해냈어요. 그래가지고 목사님께서 좀 이렇게 귀하게 보셔서 주일학교 사역이 좀 고전되고 있으니까 네가 한번 투입해 봐라. 그래가지고 제가 투입이 됐습니다. 왜 주일학교가 이렇게 어려울까? 제가 한 몇 주만 그냥 딱 봐도 알겠더라고요. 그 이유가 뭐였냐면, 주일학교가 그때 안 되던 이유가 뭐였냐면, 부장교사님이 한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요, 상식, 경험, 합리성 요걸로 똘똘 뭉쳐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더라고요. 교사회를 하면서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그분이 이렇게 말해요. 그거 예전에 다 해봤는데요, 안 됩니다. 돈만 낭비합니다. 이번 연도에 어디 뭐 교재 가지고 뭐 좋은 교재가 있다고 하는데 그걸로 애들 한번 가르쳐 봅시다. 그러면 그것도 전에 다 해봤는데요, 별로입니다. 애들 초청잔치에서 뭐 이렇게 한번 전도 축제 해봅시다. 아이들 한번 전도 한번 동기부여 해가지고 전도하는 분위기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요즘 애들 전도 안 합니다. 그거 해서 안 됩니다. 이러면서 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교회 망치는 지름길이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일하지 않고 상식 가지고 경험 가지고 합리성 가지고 자기 생각 가지고 일하니까 열매가 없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상식으로 일할 것 같으면 방주를, 배를, 그 큰 배를 산에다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상식 가지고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니까 이게 가능하지요. 여러분, 또 합리성으로 하면 오늘 냄새까지 나서 이미 썩어가는 이 무덤에 돌을 옮길 수 있어요, 없어요? 합리적인 접근을 한다고 하면 이거 되게 바보 같은 짓이고 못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할 때에만 이게 가능한 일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상식으로 하면 골리앗에게 달려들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 거대한 덩치인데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할 때에 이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따라서 이거 버려야 되는 거예요. 상식, 합리성, 경험, 이거 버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높은 데 올라가서 본다 해도, 아무리 높은 데 올라가서 본다 해도 내 눈에 보이는 세상이 넓습니까? 아니면 그 너머에 보이지 않는 세상이 넓습니까? 보이지 않는 세상이 훨씬 더 넓어요. 비교가 되지 않지요? 여러분, 내가 경험한 세상이 넓습니까? 내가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이 넓습니까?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이 훨씬 넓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죠? 내가 공부하고 지식을 습득한 영역이 많아요? 아니면 내가 아직 공부해보지 못한 영역이 많아요? 공부해보지 못한 영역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내가 본 거, 내가 만진 거, 내가 경험한 거, 내가 공부한 거, 그걸로 다 판단하고 살려고 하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온 우주를 만드시고 다 아시고 다 붙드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그렇다라고 하면 그런 줄로 믿고요. 아니라라고 하면 아닌 줄로 믿고 그 외에 다른 생각, 마땅히 우리가 품어야 할 그 이상의 생각들은 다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오라버니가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러면 그냥 아멘 하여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우리 상식을 좀 깨버리고 경험도 깨버리고 우리 지식, 논리, 합리성, 계산까지도 다 내려버리고 버려버리고 우리 믿음 하나 붙들고 나갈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말씀드릴 게 뭐냐면 오늘의 결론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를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구해야 한다면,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를 하나님께 얻어야 한다면 뭐를 얻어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뭘 얻어야 됩니까? 믿음을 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하나를 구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믿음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믿음에도 분량이 있다는 거 아실 텐데 더 큰 믿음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더 넓은 믿음의 그릇을 우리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지난주에 기도의 그릇을 빌리자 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기도는 곧 믿음이라 그랬죠. 믿음과 기도는 같은 말이라 그랬는데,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그릇을 빌려서라도 구해야 되는 거예요. 넓혀야 되는 거예요. 가장 큰 그릇, 믿음의 가장 큰 그릇을 가져야지요. 이 가장 큰 그릇 누구한테 가면 얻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가면 얻을 수 있죠. 하나님께 그 큰 믿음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자꾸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만족하지 말고 좀 바위와 같은 믿음, 태산과 같은 믿음, 큰 믿음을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지면 그 한 사람 두 사람으로 정말 위대하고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가정에 그 큰 믿음의 한 사람, 그 한 사람만 세워지면 엄청난 일들이 가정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아멘.
믿음의 한 사람이요, 한 제국보다 강하다는 거예요. 성경 읽어보세요. 에스더 한 사람이요, 페르시아를 좌지우지하잖아요. 믿음의 한 사람이 그 제국보다 강력하다는 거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믿음을 달라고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의 각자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믿음에 관해 세 가지 말씀드려요. 첫 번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것은 다 뭘로 받는다? 믿음으로 받는다. 기적도 믿음이 일으킨다 그랬고, 두 번째, 믿음의 장애물, 상식, 경험, 합리성 제거하고 버리고, 보이고 만지고 공부한 세계보다 그렇지 않은 세계 훨씬 넓기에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라 말씀드렸어요. 세 번째, 우리가 정말 한 가지 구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게 바로 뭐냐면 큰 믿음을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가장 위대한 일을 이루는 것, 아무것도 대신할 수 없는 그것.